어, 이번에는 양말목을 이용해서 받침대를 만들 건데요. 색상은 세 가지 톤을 사용합니다. 첫 번째는 손가락에 고리를 걸듯이 세 번 정도 바퀴를 이렇게 굴려서 고리를 만들고 그 안에 양말목 하나씩 끼워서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 하나, 바로 옆에 이제 두 개 걸어놓고 이렇게 토끼 모양이 되면 첫 번째 거에 손가락을 넣어서 두 번째 그 토끼 귀를 고리 안으로 빼면 되고요. 첫 번째 게 자꾸 이제 혼돈이 되니까 어, 이 양쪽 네 개를 다 모아서 새로운 양말목에 걸어서 이렇게 묶어주면 확실히 표시하기가 쉬워요. 이렇게 묶어 놓으면 두 번째 올라갈 때 또 사용을 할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면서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또 지금 이 구멍에 양말목을 하나 또 넣고 고리에서 빼주고 이걸 반복을 할 거예요. 또 하나 고리를 넣고 기존에 손에 있는 고리에서 그걸 둘이 잡아서 빼주고 또 새로운 고리를 넣어서 손가락에 있는 고리 사이로 잡아당겨 빼주세요. 이렇게 나머지 것까지 총 여덟 개가 나오게끔 해주면 첫 번째 단이 끝나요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넣어서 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빼주고, 네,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걸어놨던 그 고리, 이 고리가 이제 두 번째 단 시작인데 그 고리도 빼주면 일 단이 끝난 것입니다. 네, 이번에는 두 번째 단에 조금 짙은 색깔로 선생님은 구분하기 위해서 새로 확실히 구분을 뒀는데요. 이번에는 한 구멍마다 두 개씩, 구멍 구멍마다 두 개씩. 그래서 이제 코가 늘어나는 거예요. 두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넣어서 같은 줄끼리 또 토끼귀를 만들어서 기존에 돼 있는 고리로 빼고 바로 그 옆에 것도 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잡아서 빼고 두 번째 구멍에도 마찬가지 두 개. 이 두 번째 단은 무조건 두 개씩 넣어주세요. 그래서 고리를 만들고 손에 있는 고리로 빼고 다시 또 토끼 귀를 만들어서 고리로 잡아 빼고 이렇게 계속 살짝 받침대를 당겨보면 구멍이 다 보여요. 그 구멍으로 고리를 두 개씩 넣어도 되고 조금 뒤편에 보면 하나하나 따로 넣어도 되거든요. 그 대신 구멍에 꼭 두 번째 단은 두 개씩 넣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고리를 같이 잘 잡아서 손가락에 걸려있는 양말목으로 구멍을 빼주세요.
네, 이번에는 이제 하나씩 먼저 하나씩 넣는데 그 구멍마다 두 개는 들어가요. 이렇게 두 개 고리 잡아주고 또 토끼 잡아주고 또 하나, 두 개. 두 번에 두 개를 한 번에 넣어도 되고 하나하나 두 개를 넣어도 되고, 근데 두 번째 단은 무조건 두 개를 넣는다는 거. 이렇게 받침대가 조금 옆 모양에서 보면 머리를 따놓은 것처럼 도톰하게 나오죠? 한 바퀴를 다 돌아가면서 구멍마다 두 개씩을 넣어서 열여섯 개가 나옵니다. 끈이 들어간 게 여덟 개씩 된 거에 두 개씩 넣기 때문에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, 열넷, 열여섯 해서 두 번째 단이 이렇게 맞춰집니다. 세 번째 단은 끝난 자리 바로 옆에, 끝난 자리 바로 옆에 있는 올라간 곳에 바로 옆에 손가락으로 표시해줬죠? 거기서부터 이번에는 구멍 하나에 하나, 그 옆에 구멍엔 두 개. 처음에 지금 짙은 색을 하나 넣었죠? 그 다음 구멍에는 두 개. 하나, 두 개. 하나, 두 개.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어요. 두 개 먼저 넣고, 그 다음 구멍에 하나 넣고, 그 다음 구멍에 두 개 넣고, 다시 하나 넣고, 이렇게 반복해도 되고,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 대신 하는 방법은 똑같게 토끼 모양 만들어서 손가락에 있는 고리로 빼고, 한 번, 어, 구멍 하나에 한 개, 이번에는 몇 개일까요? 두 개. 하나, 두 개 넣어서 손가락에 걸린 고리로 빼주세요. 이것도 마저 빼주시고, 두 개 넣었으니까 이번에는 한 개, 한 개를 이렇게 넣어서 거의 이제 이건 끝난 부분이에요. 끝난 부분은 고리 부분에 마지막 하나 넣은 거를 자유롭게 구멍에 넣어서 묶어주세요. 한 번 묶고 너무 길다 싶으면 한 번 더 묶어서 짧게, 짧은 리본이 나오도록 이렇게 묶어주세요. 묶으면 이 받침대 엮는 것은 다 끝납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모양이 핑크가 첫째 단, 하늘색.